안녕하십니까. 공기업 전문 석세스취업아카데미 장원기입니다. 오늘은 한국철도공사 자기소개서 첨삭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총 4문항이고요. 첫째 문항은 학교, 대외활동, 업무 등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협력하여 목표를 성공적으로 달성했던 경험을 작성해 주세요. 특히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였는지. 자, 여러분 세 가지를 물었습니다. 하나는 학교. 자, 학교에서는 여러분들이 뭐 학업도 있지만 프로젝트, 그리고 공모전, 아니면 동아리, 이러한 관계 속에서 이러한 부분들을 목표를 같이 협력하여 목표를 설정하고 진행했던 경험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거기서 찾아서 사실 이게 한 1000문항 가까이 700에서 1000문항이기 때문에 충분히 쓰실 그러한 숫자입니다. 따라서 이 세 가지 중에서 어떤 소재를 선정할 것인지 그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두 번째는 대외활동입니다. 이 대외활동은 뭐 봉사동아리에서 이렇게 이렇게 협력하여 좀 더 나은 봉사로 이어질 수 있었고, 그로 인해서 좀 더 많은 사람이 그 혜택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뭐 이렇게 가실 수 있겠죠. 또 하나는 아르바이트 중에서 사실 이 부분은 경험, 그러니까 어떤 경험을 찾아서 그것을 어떻게 적용해서 어떻게 써내려갈 것인지 이것만 잘 구성, 콘티만 잘 짜시면은 기승전결은 충분히 이루고도 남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업무입니다. 이 업무라는 것은 뭐 대가가 있음, 대가가 없음. 대가가 없음이라는 얘기는 여러분들이 뭐 직무교육을 받거나 뭐 등등등 있죠. 그 다음에 그리고 대가 있음은 뭡니까? 인턴이다. 아니면은 직무 경험을 갖고 있다. 사회 경험을 했다 이 얘기잖아요. 여기서 찾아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기울였다. 자, 이거는 나의 입장도 있지만 입장보다도 상대편의 입장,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기업의 아니면 뭐 이 업무라면 기업이겠죠. 그 다음에 학교에, 우리 팀에, 뭐 아니면 팀에, 뭐 대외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 팀의 아르바이트, 이거는 이제 기업이라고 들어가야겠죠. 기업으로 들어가야겠죠. 뭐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번은 여기까지입니다. 2번 문항을 보겠습니다. 동료나 주변 사람이 예상하지 못했던 문제를 창의적으로 접근하거나 새로운 방식을 시도했던 경험, 이것이 문제 해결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여러분들이 이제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학교에서 찾으셔야 돼요. 가장 큰 게 학교에서 어디에서 많이 일어났냐면 이러한 문제들이 동아리에서 축제 때나 아니면 체육대회 때 어떤 행사를 함에 있어서 새로운 방법을 적용해 가지고 뭐 매출 상승을 올렸다, 뭐 이러한 부분의 소재가 있다라면 그 소재를 접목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그리고 예상치 못했던 문제 두 번째는 업무, 그러니까 직무 경험이 있다, 사회 경험을 가지고 있다. 그러한 분들은 프로젝트에서 많이. 왜 그러냐면 거의 실무기 때문에 아주 창의적인 부분을 발휘하는 그 경우가 상당히 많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름의 경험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이 쓰기가 되게 편하시겠죠. 사실 이번 한국전력공사에서 질문이 상당히 제너럴합니다. 제너럴하기 때문에 문항, 그러니까 한국철도공사에서 코레일에서 추구하는 질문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먼저 간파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세 번째 문항입니다. 이전에 경험했던 조직이나 팀에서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거나 지원했던 사례가 있다면 구체적으로 작성하십시오. 이때 본인이 맡았던 역할이 무엇입니까? 이전에 경험했던 조직이나 팀에서 변화와 혁신. 이 변화와 혁신이란 얘기인데, 이 변화와 혁신. 그러면 사실은 창의적인 부분이 변화를 주는 거고 혁신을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새로운 주제를 하나 더 선정하시면은 2번과 비슷하게 연결하면은 아마 기승전결 여러분들 잘 쓴 자기소개서가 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이때 이제 조금 첨부해야 될 게 이때 본인이 맡았던 역할을 조금 더 강조해야겠죠. 제가 이때 이러한 역할 속에서 이러한 역할로 인해서 그러한 부분의 변화 또한 혁신에 작게나마 이바지할 수 있었습니다. 뭐뭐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마지막 문항입니다. 네 번째 문항입니다. 한국철도공사에서 첫 직무를 통해 배우고 싶은 구체적인 내용과 이를 달성하기 위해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는지 설명해 주세요. 또한 이를 위해서 본인이 준비해온 경험이 있다면 함께 기술해 주십시오. 이를 위해서 본인이 준비한 경험, 있을 수도 있겠지만 없으신 분이 더 많을 겁니다. 그러면 이 포인트는 뭐다? 한국철도 첫 직무를 통해 배우고 싶은 입사 후 조직에 어떻게 적응해 볼 거야? 자, 이거 쓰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입사 후 목표가 뭐니? 이러한 적응을 넘어서 저는 이러한 목표를 가짐으로써 이것이 나의 성장을 넘어 코레일의 지속가능 경영에 작게나마 이바지되리라고 봅니다. 자, 이것을 뭐 쓰신다면 하나 더 얘기해 볼까요? 세 번째는 삶에 여러분들의 목표를 명확하게 갖고 계시는 분이 있다라면 이것을 적용해서 쓰시게 되면 더 임팩트해질 겁니다. 자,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삶의 목표라는 것은 여러분들 이 삶의 목표라고 하면 삶의 목표가 뭐예요? 그러면 제대로 얘기하시는 분 많지 않습니다. 그럼 이 얘기는 뭐다? 당신은 어렸을 때 꿈이 뭐였어? 꿈이. 근데 현재는 그 꿈이 뭐야? 라고 질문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 과거에는 어떤 꿈을 가졌어? 근데 현재는 어떤 삶의 목표를 가지고 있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이해되셨죠? 삶의 목표가 없다? 여러분들이 합격돼야 될 이유를 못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삶의 목표를 잡고 그 다음에 입사 후에 목표를 잡는 분들이 좀 더 합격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한국철도공사 자기소개서 첨삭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